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이번 사태 충격으로 소비와 생산과 투자가 멈춰서면서 전 세계가 실업 공포에 빠져들고 있습니다. 세계의 공장으로 불리는 중국에서 휴업 등으로 이미 450만 명이 일자리를 잃었고요. 올해 말까지는 900만 명이 일자리를 잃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호텔이나 식당 등이 감원을 시작했고 제조회사들도 감원을 검토 중이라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노동부는 지난주 실업보험 청구자 수가 328만 3천 건으로 집계됐다고 발표했는데요. 이는 글로벌 금융위기 직후인 2009년 65만 명보다 5배 이상이나 됩니다. 국내 상황도 심각합니다. 영업 중단을 결정한 이스타항공 등 항공업계뿐만 아니라 두산중공업, S-오일 등 대기업들도 희망퇴직을 받고 있거나 준비 중입니다. 기업 불황으로 인한 해고, 폐업, 도산 때문에 생긴 실직자가 계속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전 세계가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지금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지난 23일 미국의 연방준비제도가 시장이 필요로 하는 만큼 국채와 주택 저당증권이 되겠죠. MBS를 매입하기로 결정하면서 사실상 무제한 양적 완화에 들어갔습니다. 독일도 국채 발행 등으로 시장 안정화에 나서면서 환율 전쟁에 가세했습니다. 미국과 유럽이 이번 사태로 양적 완화를 선택하면서 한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여러 가지가 되겠는데요. 아무래도 글로벌 양적 완화로 환율 급등이 우려가 됩니다. 미국 제품을 수입하는 기업들이 그 결제 대금에 어려움이 가중될 것이며 해외 유학생을 둔 기러기 아빠들이 달러 환전으로 손해를 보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번 4차 양적 완화 선언으로 당분간 달러 강세가 지속될 개연성이 높습니다. 반면 미국으로 수출하는 기업들은 환전에서 차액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지난 2012년 당시 미국이 발표한 제3차 양적 완화 조치 이후에도 우리 정부는 단기적으로는 긍정적이지만 장기적으로 볼 때 위험 요소가 크다고 진단한 바 있습니다. 그동안 미국에서 시행했던 양적 완화와 지금은 상황이 크게 다릅니다. 지난 세 차례 걸쳐서 미국의 양적 완화는 2008년 리먼 브라더스 파산 사태 이후 경기 부양 일환이라는 성격이 컸습니다. 결국 3차 양적 완화에서 테이퍼링으로 조기 종료되며 경기 부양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번 미국의 양적 완화는 미국발 리스크가 절대적으로 아닙니다. 세계적 팬데믹에서 발생한 경기 위축에 대한 조치라고 볼 수 있는데요. 미국이 무제한 양적 완화를 선언하고도 효과가 미미할 수 있다는 견해가 제기되는 이유입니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는 출발이 미국 부동산에서 시작했습니다. 중앙은행들이 돈을 풀면서 어느 정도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태는 출발이 경제 현상이 아닌 질병이었고 그 과정에서 기업이라든가 가계가 피해를 입는 실물 경제에 큰 충격을 주어서 돈을 푸는 것만으로는 과연 효과가 있을지 의문이 갑니다. 26일 한국은행도 사실상 양적 완화의 첫걸음을 뗐습니다. 시장의 유동성 수요 전액을 제한 없이 공급하기로 결정한 것인데요. 이번 사태로 인한 실물과 금융 충격을 완화하는 차원에서 한국은행의 발권력을 동원해서 돈을 풀기로 한 것입니다. 금융기관들을 통해 자금을 간접적으로 공급하는 형태이긴 하지만 매주 정기적으로 제한 없이 유동성을 공급한다는 점에서 양적 완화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한국은행이 전액 공급 방식의 유동성 지원에 나선 것은 사상 처음 있는 일입니다. 과거 1998년 외환위기나 2008년 금융위기 때도 실시된 적이 없습니다. 한국은행은 26일 오전 금융통화위원회를 열고요. 환매 조건부 채권입니다. 즉 RP가 되겠는데요. 이렇게 RP를 무제한 매입과 공개시장 운영 대상기관, 대상 증권 확대를 골자로 한 한국은행의 공개시장 운영 규정과 금융기관 대출 규정 개정안을 의결했습니다. 환매 조건부 채권 RP란 금융기관이 일정 기간 후에 다시 사는 조건으로 채권을 팔고 경과 기간에 따라서 소정의 이자를 붙여서 되사는 바로 채권이 환매 조건부 채권 RP가 되겠는데요. 통상 한국은행은 필요하다고 판단할 경우 수시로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의결해 RP 매입을 실시했는데요. 이제부터는 매주 RP 매입 창구를 열어두고 유동성이 필요한 금융기관에 무제한으로 자금을 공급한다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한국은행이 일반 금융기관에게 돈을 풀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한국은행에서 일반 금융기관에 대출해주는 돈은 기준금리가 연 0.75%에서 여기에 0.1%를 가산한 0.85%를 상한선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입찰 방식도 한도 제약 없이 모집 전액을 배정하는 방식입니다. 모집 금리는 입찰 때마다 별도로 공고를 합니다. 한국은행은 공개시장 운영 대상기관에 증권회사 11곳을 추가했는데요. 현행 5개사 한국증권금융, 미래에셋대우, 삼성증권, 신영증권, NH투자증권에서 16개사로 확대한 것입니다. 대상증권도 8개 공공기관 특수채인데요. 확대가 되었습니다. 아울러 RP 매매 대상증권에 8개 공공기관 특수채를 추가하고 대출 적격 담보증권에도 공공기관 특수채와 은행채를 추가한 것입니다. 돈을 빌릴 때 담보로 잡을 수 있는 대상 증권도 확대돼 빌릴 수 있는 방법이 많아졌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한국은행의 조치로 정부가 내놓은 100조 이상 규모의 민생 금융 안정 패키지 프로그램도 더욱 힘을 받게 됐습니다. 100조 원 이상 지원 프로그램을 만들려면 금융기관들의 출자가 필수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 사태와 저금리 기조로 금융기관들이 수익성 악화를 우려해 지원을 꺼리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기업이 어렵다고 하면 일반 은행에서 대출이 안 되지 않습니까? 아무래도 정부가 관여를 해야 되기 때문이죠. 이렇게 한국은행의 양적 완화로 외환시장 변동성이 커지면 외국인이 주식 매도를 부추겨 금융시장을 혼란에 빠뜨리는 악순환을 빚을 수도 있습니다. 양적 완화 소식이 전해진 뒤 증시가 강세로 돌아섰다가 장 막판 상승분을 모두 반납하고 1% 넘게 하락 마감한 것도 이와 무관치는 않을 것입니다. 자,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한국은행이 사상 첫 양적 완화를 했는데요. 우리 개인들의 재테크 전략은 무엇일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당연히 포트폴리오 전략을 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가운데 일단 하루빨리 종잣돈 시드머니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적게는 100만 원도 좋고 1000만 원도 좋고 또 많게는 뭐 1억 원 이상도 좋겠죠. 그러나 지금 말이죠. 주식 투자는 상당한 위험성이 높습니다. 즉 위험 요소가 많습니다. 지금 이제 기술적인 반등이 있기도 있지만 약세 시장이죠. 베어마켓이 아무래도 사태가 종료될 때까지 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보는데요. 과연 여러분들이 이 주식을 살 때는 역시 주식 그 약세 시장이 이제 회복기에 진입할 때 그때가 매수 타이밍이고, 그리고 주식 시장이 이제 상승 무드를 탈 때는 매도하는 시기가 아닌가. 약세 시장이라고 하지만 기술적인 반등이 언제든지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기회가 되시면 말이죠. 한국의 주식뿐만 아니라 중국의 주식 중에서 최고 우량주를 구입하는 것도 의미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주식들은 최우량주를 저점에서 매수해서 장기간 보유하고 있다면 수익이 창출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또 장기적으로 본다면 말이죠. 삼성전자의 우량주 같은 것도 괜찮지 않겠습니까? 우선 배당을 받는 겁니다. 그런 우선 배당을 받기 때문에 의결권이 없는 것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주식 투자를 할 때 말이죠. 중장기가 아닌 단타 매매로 사실은 성공하기는 그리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달러는 말이죠. 달러 화폐는 기축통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자금이 있다면 뭐 달러는 수시로 가격이 변동성이 높지만 그래도 달러를 소유하는 것도 안전자산이 아닌가 이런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요즘 달러 시세가 어떻습니까? 변동이 아주 심하지 않습니까? 이 국내 증시가 말이죠. 외국인들이 주식을 막 순매도 엄청나게 매도하게 되면 원달러 환율은 상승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주식을 매수하게 되면 원달러 환율은 좀 하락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지금 주식을 투자하는 것은 상당한 위험 요소를 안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여유자금이 또 있다면 일부 금에 투자하는 것도 바람직합니다. 아마 2020년 하반기 가면은 금값도 많이 상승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기적으로 말이죠. 개발 호재가 있는 그런 지역에 토지를 사는 것도 크나큰 미래가치가 있다고 보는 겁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종잣돈이 있으면 그 종잣돈을 절대로 몰빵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주식이라든가 달러라든가 예금이라든가 또는 미래를 위해서 이런 장기적으로 토지를 투자한다든가 이렇게 해서 분산 투자를 철저하게 하셔서 포트폴리오 전략을 잘 수립하시면 좋은 재테크가 되리라고 확신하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찾아뵙겠습니다. 마음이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